안녕하세요. 혹시 주변에 돈만 빌리면 안 갚는 사람 혹은 갚겠다고 해놓고 연락 끊는 사람 있으셨나요? 오늘은 사주로 보는 절대 돈을 빌려주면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겁재가 강한 사주. 겁재는 말 그대로 재물을 빼앗는 기운입니다. 이 글자가 강한 사람은 타인의 것을 탐하거나 자기 것처럼 쓰는 성향이 있어 돈을 빌려도 돌려줄 의지가 약합니다. 특히 신강한 경우 내가 왜 갚아야 하지? 이런 심리까지 생깁니다. 위험군입니다. 두 번째, 재성이 극히 약하거나 없는 사주. 재성이 없으면 돈에 대한 개념이 희박하고 계획 없이 소비하는 경향이 강합니다. 이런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면 돌려줄 계획조차 없습니다. 갚고 싶어도 이미 다 써버렸거나 돈은 돌고 도는 거야 식으로 생각합니다. 세 번째, 편재와 상관이 강한 사주. 이 조합은 한탕주의적 성향을 가지기 쉬우며 성격이 자유분방하고 즉흥적입니다. 돈을 빌릴 땐 간절하지만 막상 빌리고 나면 마음이 달라지고 책임감이 희미해집니다. 특히 상관견관 구조가 함께 있다면 남 탓을 잘하고 문제가 생겨도 책임을 회피하는 경향이 큽니다. 네 번째, 대운에서 재성이 깨어지고 있는 시기. 아무리 좋은 사주라도 운의 흐름이 나쁘면 사고치기 쉽습니다. 재성이 파, 충, 형 당하고 있다면 금전운이 매우 불안정한 시기이므로 돈을 빌려줘봤자 갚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. 당신의 인생 돈줄을 지키세요. 사주는 성격뿐만 아니라 재물 신뢰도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떠오른 그 사람, 사주 분석 없이 돈 빌려주지 마세요. 잘못하면 평생 원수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작은 클릭 하나가 여러분의 돈과 인생을 지켜줍니다. 감사합니다.